안녕하세요. 오토타임즈 구희성 기자입니다. 오늘은 현대차의 5세대 싼타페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와, 올해 나오는 신차 중에 가장 이 주목도가 높은 차가 아닐까 싶어요. 현대차 입장에서도 그렇고 이 소비자 입장에서도 이 중형 SUV가 요즘 가장 많이 팔리고 있기 때문에 또 많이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거든요. 어떤 부분이 개선이 됐고 또 매력을 갖고 있는지 직접 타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신형 싼타페. 와, 정말 이 처음 디자인 봤을 때 싼타페가 이렇게 나왔구나, 이런 좀 약간 의아해하면서 신선한 디자인을 갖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었어요. 특히 요즘 현대차가 밀고 있는 이 H 디테일, 야, 이거 정말 너무 많습니다. 헤드램프, 범퍼, 시트 다양하게 지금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. 1세대부터 4세대까지의 싼타페를 보면 이렇게 직선을 많이 쓴 디자인이 전혀 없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직선이 많이 들어갔다는 건 뻔하지 않겠어요? 과거에 갤로퍼의 어떤 헤리티지를 이어받았다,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글쎄요, 갑자기 싼타페가 이렇게 진화를 하다가 갤로퍼? 이건 약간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리 지금 생각을 해봐도 갤로퍼와 싼타페가 어떻게 이어질 수가 있을까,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. 물론 현대차 입장에서는 이 싼타페가 어떤 승용 SUV의 시작을 연 차고, 앞서 갤로퍼 같은 경우는 또 현대차가 미쓰비시 파제로를 기반으로 만든 첫 SUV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좀 버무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. 그럼에도 사실 이 두 요소를 결합하기에 뭔가 좀 연결고리가 안 맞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어쨌든 이 디자인, 딱 제품으로 봤을 때 꽤 매력적인 부분이 많아요. 일단 차체가 박스처럼 생겨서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은 정통 오프로더의 이미지가 느껴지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기저항 계수 0.291을 달성을 해서 상당히 또 놀람을 줬습니다. 그런 이유들이 이제 front view 쪽의 어떤 그 요소들을 단정하게 정리를 해서 크게 이 앞에서 받아치는 바람을 많이 공기의 저항을 줄일 수 있었다고 이제 현대차가 설명을 했는데요. 이제 그릴 쪽에는 이제 냉각이 필요할 때만 열고 그 외 상황에서는 닫는 active shutter 그릴이 또 마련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지금 roof rack이라던가 휠 하우스의 어떤 그 동그란 디자인이 많이 영향을 줬다고 합니다. 측면 같은 경우는 예전에 출시 행사 때는 몰랐는데 디펜더가 많이 생각이 나긴 해요. 이 박스형 차체도 그렇고 이 뭐 A, B, C, D 필러의 어떤 처리 기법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디펜더를 많이 떠올리긴 하거든요. 하지만 펜더의 디자인이라던가 기타 외적인 면을 봤을 때는 또 나름 이 싼타페만의 개성을 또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전 이 휠 하우스 디자인이 너무 어색해요. 공기저항을 줄인다고 이제 이 다각형 휠 하우스를 동그랗게 이제 마감 처리를 했는데 영 어색합니다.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또 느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C pillar 쪽에는 hidden type assist handle을 마련해서 이 지붕으로 올라갈 수 있는 접근성을 높이기도 했고요. 이런 것들은 확실히 이 아웃도어 활동을 할 때 많이 이점을 줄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왜건이나 MPV 이런 것들을 타고 있지만 가끔 루프 백을 올리기도 하거든요. 이럴 때 이제 지붕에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도어를 열어서 도어 스텝을 밟고 올라가는 이런 방법밖에 없었는데, 오히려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여지를 줌으로써 이제 뭐 루프탑 텐트라던가 루프 박스에 올라갈 수 있는 편의성이 확실히 높아진 거죠. 그리고 저는 이 측창의 처리 기법이 꽤 마음에 듭니다. 일단 이 뒷문 쪽 보시면 창문을 오르내릴 수 있게 하는 그 면적과 막혀있는 면적을 확실히 구분했는데 되게 뭐랄까요, 세련된 느낌으로 처리를 했거든요. 확실히 현대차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마감 디테일 이런 요소들에 또 많이 신경을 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논란의 뒤태, 정말 아직도 이 적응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 테일 램프 위치라던가 이런 것들이 많은 분들이 지적을 했었죠. 근데 저는 이 테일 램프도 테일 램프지만 트렁크 패널의 어떤 그 형태가 상당히 좀 뭐랄까요, 어색해요 아직도. 왜냐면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갈 때 차가 더 들어간 느낌이 들거든요. 이런 부분은 아직도 지금 이 차를 두 번째 이렇게 접하고 있지만 아직도 어색합니다. 그리고 이 머플러, 양쪽으로 이 좌우 대칭이 되게 뽑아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 부분도 살짝 아쉬워요.
네, 실내는 외관에 비해서 확실히 긍정적입니다. 외관은 아무래도 호불호가 갈릴 만한 요소가 많거든요. 하지만 실내 같은 경우는 정말 SUV다운 그런 느낌이 아주 물씬하거든요. 물론 여기에도 이제 H 형태가 가득 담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이 대시보드에 구성된 ambient light, 이게 양쪽에 세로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가로형 LED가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들이 이제 H자를 그리고 있거든요. 그리고 지금 이 시트 보시면은 H자 이제 헤드램프와 그릴에 있는 H를 활용한 디자인도 새겨져 있는데 너무 많아요. 지금 보면 시트 등받이마다 3개가 이렇게 있어요. 정말 이 H에 환장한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. 그만큼 이제 현대차가 자신감이 생겼다는 의미로도 풀이를 할 수 있겠죠. 대시보드 구성은 예전에 뭐 그랜저나 코나에서 봤던 그런 레이아웃과 상당히 유사합니다. 저는 지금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예요. 12.3인치 디지털 계기판, 그리고 같은 크기의 이 메인 스크린이 이렇게 곡면으로 이어졌는데 특히 메인 모니터 같은 경우는 운전자 쪽으로 살짝 틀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볼 때 꽤 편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아래쪽에는 공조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는 패널이 어김없이 들어가 있고요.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2개까지 가능합니다. 꽤 널찍하게 지금 연출이 돼 있는데 특히 non-slip 패드까지 이렇게 부착을 해서 주행 중에 어떤 상황에서도 이 핸드폰을 잡아줄 것 같은 믿음직스러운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기어 레버는 이제 많은 현대차가 그렇듯 column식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예전에 뭐 싼타페나 팰리세이드에 있었던 버튼식보다는 확실히 편하고 직관적입니다. 그리고 전체적인 이 소재나 마감도 꽤 고급차가 아닌데도 나름 고급스러워요. 우레탄이나 가죽이 적절하게 쓰였고요. 플라스틱도 뭐 쓰이긴 했지만 이 아랫부분에만 집중이 돼 있어서 크게 막 걸리적거리거나 이런 느낌이 없습니다. 그리고 트림 뭐 마감이라던가 이런 것도 꽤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고요. 얼핏 보면 그 지금의 볼보 자동차의 어떤 편안하고 아늑한 그런 느낌을 모사한 것 같은 생각도 드네요. 네, 이번에 뒷자리에 앉아봤습니다. 지금 2열 좌석인데요. 공간은 전반적으로 지금 꽤 널찍합니다. 이 헤드룸도 그렇고요. 지금 이 legroom도 주먹이 한 두세 개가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이어서 3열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. 네, 3열. 지금 이 다리 공간이 비좁습니다. 확실히 이 무릎 쪽이 많이 뜨고요. 물론 지금 2열 좌석을 슬라이딩을 해서 앞으로 빼면 좀 더 나을 수는 있겠는데 살짝 아쉽습니다. 이 머리 공간은 꽤 나쁘지 않은데 이 다리 공간이 확실히 제한이 없지 않아 있네요. 그런데 지금 이쪽 보시면 에어컨 송풍구라던가 USB 충전, 220V 인버터 이런 것들이 잘 마련이 돼 있어서 청소년들까지는 충분히 편하게 앉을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가 또 있습니다. 하지만 확실히 성인이 앉기에는 살짝 부담스러운 점 아쉽네요. 적재 공간은 와, 이거 싼타페 맞아? 라고 할 정도로 상당히 넓습니다. 특히 이제 이 차를 가지고 차박이나 캠핑 많이 하실 텐데요. 직접 누워보니까 굳이 이 앞좌석을 앞으로 밀지 않아도 충분히 한 180cm의 키를 가지신 분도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마련이 되고요. 그리고 지금 이 차에 듀얼 선루프가 마련이 돼 있는데 이 선루프 자리에 앉으면은 좌식이 가능합니다. 제 키가 177cm인데 머리가 닿을랑말랑해요. 충분히 차박하기에 꽤 편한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트렁크 도어를 열고 걸터 앉았을 때 그 높이도 생각보다 높지 않아서 꽤 이런 부분들을 이제 이 신형 싼타페를 개발하면서 많이 염두를 한 느낌을 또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네, 5세대 싼타페 지금 이 차는 2.5 가솔린 터보 엔진을 탑재를 했고요. 최고 출력 281마력, 최대 토크 43.0km를 발휘를 합니다. 이 싼타페가 신형으로 오면서 디젤이 빠졌어요. 그리고 지금 2.5 터보, 1.6 터보 하이브리드 이렇게 두 가지를 제공을 하는데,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이제 235마력을 발휘를 하고요. 이 차가 아무래도 그 출력 면에선 상당히 높은 편이긴 한데 연비도 꽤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. 복합이 10.0km/l를 인증을 받았고요. 도심에서 8.8, 그리고 고속에서 12km까지 올라가는 면모를 보여줍니다. 물론 지금 이 차가 6인승이고 휠을 22인치로 지금 장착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꽤 편안한 주행감, 높은 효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확실히 이 가솔린 엔진이다 보니까 조용히 치고 나가는 맛이 있고요. 물론 디젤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토크도 꽤 넉넉해서 고속으로 달릴 때도 꽤 달리는 맛이 일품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속도가 꽤 붙다 보니까 이 좌우 시트 이 볼스터에서 쪼여주는 느낌이 있어요. 이거 예전에 제네시스에서 많이 봤던 품목인데 이번 싼타페에도 들어갔네요. 그런데 확실히 아까 제가 또 말씀을 드렸지만 조용하다 보니까 운전 자체가 너무 편하네요. 승차감 같은 경우도 이 하체가 부드럽게 지금 세팅이 돼 있다 보니까 타이어가 이 편평비가 낮더라도 꽤 편안한 그런 약간 컴포트하다고 하죠. 이런 부분들이 잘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. 정말 이 장거리 여행 가기에는 꽤 좋은 차 같아요. 특히 이제 뒷좌석에 가족들을 가득 태우고 어디론가 떠날 때 상당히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상당히 선명하게 표시가 되고요. 전체적으로 진짜 컴포트하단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오늘 이 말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달리 말할 <laughs> 방법이 생각이 나질 않네요, 잘. 그리고 지금 이 시승이 현대 모터 스튜디오 고양에서 출발을 하거든요. 지금 1세대부터 5세대까지 싼타페를 전시를 하고 있는데, 야, 처음에 오자마자 이 차들을 봤을 때 감회가 또 새로웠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디자인의 어떤 개연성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많이 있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잘 팔릴 것 같은 상품성이 느껴집니다. 네, 신형 싼타페 이렇게 또 시승을 해봤습니다. 2시간 동안 시승을 이어갔는데 정말 이 시간이 짧다고 느껴질 정도로 지금 이 차에 흠뻑 빠져들었어요. 물론 디자인에 대해서 어떤 부분은 좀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 전체적인 구성이 꽤 많이 팔릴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특히 이 싼타페는 오랫동안 소렌토한테 밀려왔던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번엔 어떻게 될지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오토타임즈 구기성기였습니다.